오! 아니 또, 아, 이 방풀 당했네 또? 음성인식 당했네 또? 저녁 돈가스 먹었어요. 전자 잘못 내렸어요? 다시 타면 돼요. 잘못 내렸으면은 다시 잘 타면 되는 거야. 왜 구시한테 화풀이냐고요? 혹시 인터넷이 좀 느리신가요? 한 오 분 전에 살고 계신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무슨 돈가스 먹었냐고요? 저 무슨 누룩 발효 어쩌고 저쩌고 숯불 돈가스요.
금지할 영웅들을 선택하세요.
생바이유. 제가 제가 인스타 올려드릴게요. 무려 하나 이만 원짜리 돈가스예요. 아, 오랜만에 좀 flex 했어요. 돈가스 하나에 이만 원을 태웠습니다. 하하하. 지금 인스타 올려줄게요. 보삼.
이스페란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올렸삼. 뭐야, 맨 뭐야, 이스페란사? 마스터 일에서 챔피언 사. 챔피언 사는 바로 나. 안 되겠다. 이거 한번 가야겠네. 저번에 먹었던 건데 새로 나왔어요. 비슷한데 새로 나왔어. 저번에 먹은 거는요, 그거는 그 뭐라 하지? 상등심?
시간은 돈이라고들 하지.
좀, 좀 달라요.
나는 시간도 돈도 아까워 죽겠어.
아, 뭐 물론 이 비슷한데 달라요. 고기 완전 부드러웠어요.
오, 사,
볼 한 판 땡길게요.
이,
저 이제 볼 원챔 할 거니까.
목표 공격 해제까지 삼십 초.
아, 이제 볼 유저 할 거야.
갈고리 고정 적이다. 중심점 파괴.
와우, 실브로? 루아나.
적 포착 중.
어, 죽으면 안 되는데. 트레이서 핵심인데.
피해 복구. 적 발견.
베르스타펜이다. 얘들아, 죽지 마봐.
저기다.
죽으면 안 돼요.
적 확인.
와! 필!
저기다.
봐요. 어. 어.
저기다.
없스. 저번 건 맛의 차이요? 몰라요. 이, 그 약간 이번 거는 그러니까 원래 먹던 거는 약간 등심 같은 거면은 이번에 약간 그 돈마 돈마호크 부위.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형태. 여기다.
힐러 형한테 우리 와야 돼. 어, 아니 뭐 아니 what? 예? 아니 나 체력이 천이었는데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뭐가 이렇게 세?
나랑 같이 갈 거면
아니 쉴드를 네 명 땡겼는데 원콤이 났다고? 아 근데 이건 첫 싸움에 그냥 망했다. 첫 싸움이 아니라 두 번째 싸움까지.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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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힐러 많잖아요? 우리 힐러 많잖아요? 우리 힐러 많잖아요? 우리 힐러 많잖아요? 아! 뭐 어떻게 이겨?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
그냥 이건 해. 죽어도 해 그냥. 저도 해. 져버려 그냥.
갈고리 엠스토 상태.
해도 해도 못 이긴다 이거. 예?
저 로봇이 어딜 가는 거야? 되찾아야 돼.
적 확인. 엠스토보다 빠를 순 없다. 저기다.
아이고. 아.
좋았어요.
어, 지옥이야, 지옥.
로봇을 빼앗겼어요.
아, 아, 아. 이런 지옥이 없다. 예? 보여줘, 트레이서. 나이스.
잘 봐. 적들이 로봇을 데려갔어. 이렇게 적들이 밀고 있어요.
바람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한탄 막았다. 후. 궁을 채우도록. 저렇는데 이거? 잘하네. 궁이 없네.
모두의 길을 밝혀줘!
후!
로봇을 구해야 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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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하지 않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제가 함께할게요.
할만한데 이거? 할만했는데요. 실패. 아, 이렇게 아파요? 하나 어디 갔지?
적이 로봇을 차지하고 있어요.
할만해. 할만해. 할만 할만해. 할만해. 뭔가 불편하지? 자세가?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에요. 저기 적들이 있어요.
워워.
남은 시간
아, 제발요. 아! 안 보였나 보네, 내가. 할만해.
로봇을 되찾자고 함. 갈고리 고정 완료. 중심점 확인.
예? What the fuck?
전송 중.
와, 뭐 찍으면 죽네, 그냥.
따뜻한 느낌이야.
근데 어차피 이건 늦게 지기가 돼버렸어요, 이미. 게임이.
접근 금지. 접근 금지.
이미 늦게 지기가 돼버렸어, 이 게임. 워우워우. 워우워우. 슉!
슉. 에.